3, 2, 1. Let's go.
오늘은 TV 수신용 커넥터를 만들어 볼게요. 필요한 재료는 5C HFBT 고주파용 케이블, 5C 동축 커넥터, 그리고 커넥터를 압착해줄 공구가 필요해요. 커넥터를 연결하려면 대략 이런 모양으로 피복을 벗겨줘야 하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난 나처럼 해봐요.
검정 피복은 칼집만 넣어주고 케이블을 살짝 휘어주면 피복만 쉽게 빼낼 수 있어요.
어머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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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보통은 전지가위를 이용해 검정 피복만 칼집을 넣어주고 피복을 벗겨요. 외부 도체 전선을 펴주세요. 가위를 이용해 하얀색 절연체만 잘라야 하는데 안쪽 구리선에 손상이 가면 안 돼요. 아까 펴주었던 전선을 잘 모아서 커넥터 길이보다 약간 짧게 잘라주세요. 커넥터가 들어가면서 잘라준 전선이 안 보이게 밀어줘야 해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압착기로 머리 부분을 잡고 케이블을 좌우로 흔들어 밀어 넣으면 들어가는데 잘 안 들어가요.
좌우로 흔들어.
그래도 계속 좌우로 흔들면서 몇 번 반복해서 밀어 넣으면 잘 들어가요. 안쪽을 보시면 흰색 절연체가 나올 때까지 밀어주셔야 해요. 압착기를 이용해 이제 뒷부분을 압착만 해주면 TV 수신 커넥터가 완성이 돼요. 압착을 해주었는데 압착기마다 차이가 있어서 커넥터가 빠지는 경우가 발생했어요. 만약 빠지면 뒷부분을 엇갈리게 한 번 더 압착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Oh my God.
압착이 끝나고 구리선만 약간 튀어나오게 잘라야 안테나 연결부와 체결하기가 쉬워요. 양쪽 모두 커넥터를 연결해 주었어요. 이제 테스트 진행을 위해 TV랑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깜짝 놀라지 마.
집에 TV가 없어서 부모님 댁 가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잘 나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